지난 15일 저녁 8시 40분 군산시 나운동의 한 횡단보도. 50대 남매가 오토바이에 들이받쳐 숨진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오토바이가 어떻게 두 명의 목숨을 앗아갔을까? 경찰 조사 결과 오토바이는 제한속도 시속 50km를 훌쩍 넘긴 시속 70km 이상으로 달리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게다가 배기량이 530cc, 배달용으로 흔하게 쓰이는 125cc 배기량의 소형 오토바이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막 달려 70km 이상 나가도 잘잘잘식으로 가는 거예요. 오토바이가 이게 진짜 높을수록 땡겨 금방 나가버리거든요.
코로나19 이후에는 오토바이 배달이 성업하면서 배기량이 큰 오토바이도 도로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문제의 오토바이는 책임보험마저 들어놓지 않아 보상도 난항을 겪을 전망. 공포의 질주에 신호 위반, 무보험까지 이제는 자동차 못지않게 배달 오토바이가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기하는 차가 있으면 막 쭉 유턴해서 막 가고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불안하죠. 우리 아저씨도 항상 하는 얘기가 오토바이가 제일 너무 무섭다고 해요.
배달 수요가 늘어난 뒤 연간 발생하는 이륜차 교통사고는 도내에서만 연평균 400건에 달합니다. 3년간 사망자도 66명으로 집계됐고 올해도 벌써 9명이 숨진 것으로 나타나 경찰이 한 달간의 집중 단속에 나섰습니다. 최근 이곳을 건너던 50대 남매가 오토바이에 치여 숨졌습니다. 경찰은 대대적인 단속에 나서 불법행위 근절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군산을 시작으로 도내 14개 시군 주요 도로의 교차로는 물론 골목 입구까지 인력을 배치해 위법 행위를 단속할 계획.
도로교통법 5조 신호위반 하셨고요.
나 음식을 많이 드셔서 빨리 가야 돼가지고.
알겠습니다. 범칙금 4만 원이고요.
단속 이틀 만에 벌써 352명이 적발되는 등 만연했던 이륜차 운전 문화가 속속 드러난 가운데 지속적인 단속과 운전자의 인식 개선이 시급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재용입니다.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자 두 남녀가 천천히 횡단보도로 들어섭니다. 그 순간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려오던 배달 오토바이가 이들을 들이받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도로입니다. 오토바이에 치인 두 남녀 가운데 여성은 횡단보도 바로 옆에 쓰러졌고 남성은 10m 가까이 그대로 날아갔습니다. 놀란 행인들이 발길을 멈췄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고 장소로 되돌아오고 곧 경찰차와 구급차도 도착했습니다.
두 분이 쓰러져 있었어요. 한참 동안 하셨거든요. 구급대원들 오셔가지고 심폐소생술이요.
사고가 난 곳은 전북 군산의 한 호수공원 근처 왕복 6차로 도로였습니다. 피해자들은 남매 관계로 56세 누나와 51세 남동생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걷다 보니까 측면에서 그냥 오토바이 정면으로 이렇게 충격을 하니까 넘어지면서 이제 바닥 쪽에 이제 충격이 있지 않았을까.
경찰은 20대 오토바이 운전자를 상대로 보행 신호로 바뀌었는데도 속도를 줄이지 않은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사고 당시 음주운전은 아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가해자를 즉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입건하고 구속영장 신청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